수도권 쏠림 현상이 심화하면서 지역이 소멸할 거란 위기감이 점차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데요. 지역 공동체를 지키기 위한 방안으로 고향에 기부를 하면 세액을 공제해주는 이른바 고향사랑 기부금 법안이 국회에 제출돼 있어서 통과될지 여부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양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역에서 인구가 계속 줄면서 일부 지자체는 사라질 위기에 놓였습니다. 특히 경북 스물세 개 시군 가운데 열아홉 곳이 이미 소멸 위험 수준에 진입했습니다. 애를 낳을 수 있는 여성은 줄어들고 그나마 있는 사람들은 늙어가기 때문입니다. 반면 수도권 인구는 계속 늘어 전국 인구의 절반을 넘어섰습니다. 이러다 보니 기초자치단체 이백이십육 곳 가운데 오십오 퍼센트인 백이십사 곳은 자체 수입으로는 공무원 월급조차 주지 못합니다.
어, 저희가 의성하고 전국 같이 공동 일 위거든요. 소멸 지수로는요. 자체 세수 부분도 자꾸 이제 또 그러다 보니까 재정 자립도 부분도 상당히 이제 거의 최하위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소멸 위기에 지역을 살리기 위한 방안으로 고향 기부금 제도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고향을 떠난 도시민이 기부금을 내고 지자체는 이를 활용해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거나 주민복지 사업 등을 하는 제도입니다. 기부자에게는 세액을 공제해주거나 자치단체가 특산품이나 지역 화폐 등으로 답례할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담은 법안 다섯 건은 지난달 하나로 통합돼 국회 상임위원회를 통과해 법제사법위원회로 넘어갔습니다. 이 법안을 공동 발의한 여야 의원은 예순 명, 법안 통과에 대한 기대감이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심각해지는 지방소멸 위기에 대응하고 지역균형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공동 발의했습니다. 이 법안은 반드시 통과되도록 저희 의원들이 협력해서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은 이천팔 년 재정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이 제도를 도입해 첫해 팔백십사억 원이던 기부액이 이천십팔 년엔 오조 천이백여억 원으로 육십삼 배나 늘었습니다. 고향 기부금 제도는 문재인 대통령 선거 공약과 국정과제였습니다. 엠비씨 뉴스 양관희입니다.